안녕하세요. 이지의 이지하게 그리스도인이 읽어보는 노자의 도덕경. 오늘은 도덕경 삼십이 장을 읽어볼 차례입니다. 읽기 전에 먼저 삼가 이태원에서 일어났었던 어이없는 일로 생을 달리하신 분들의 명복을 빌면서 남겨진 유가족분들의 마음과 남은 삶에도 위로와 소망이 있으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자, 그러면 삼십이 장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도덕경 삼십이 장입니다. 도는 늘 이름이 없다. 통나무는 비록 작지만 천하의 그 무엇도 신하로 삼을 수 없다. 왕들이 만약 이것을 능히 지키면 모든 것이 장차 스스로 따를 것이다. 하늘과 땅이 서로 만나 단 이슬을 내리면 백성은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가지런히 한다. 만들기 시작하면 이름이 생기는데 이름이 만약 이미 있다면 무릇 또한 장차 멈출 줄을 안다. 멈출 줄을 알면 위태롭지 않을 수 있다. 도가 천하에 있는 것을 비유하자면 계곡물이 강과 바다를 향하는 것과 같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가스라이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원래 있었던 말인데 이은혜 씨 때문에 더 많이 알려진 말입니다. 가스라이팅 또는 가스등 효과라고 말하는데요. 패트릭 해밀턴이라는 사람이 만든 연극을 원작으로 해서 만든 천구백사십사 년 미국 영화 가스등에서 유래한 말입니다. 영화의 내용은 아내의 재산을 노리고 결혼한 남편이 온갖 속임수와 거짓말로 멀쩡한 아내를 정신병자로 만드는 그런 과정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 가스라이팅은 심리적인 조작을 통해서 타인의 마음에 스스로에 대한 의심을 불러일으키고요. 현실감과 판단력을 잃게 해서 그 사람을 정신적으로 지배하는 것을 말합니다. 가정, 학교, 연인같이 주로 친밀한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보통 수평적이기보다는 비대칭적 권력으로 누군가를 통제하고 억압하려고 할 때 이루어지는 그런 관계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면 가스라이팅 가해자는 피해자에 대한 통제력과 권력을 얻기 위해서 피해자의 기억이 부정확하다, 너무 과민 반응한다, 모든 건 너의 상상이다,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피해자의 판단력을 흐리게 만들고요. 피해자가 가해자의 말에 의존을 하게 만듭니다. 결국 가스라이팅 피해자는 현실을 부정하고 또 불신하게 됩니다. 이렇게 상대방을 지배하는 가스라이팅을 어떻게 과연 알아차릴 수 있을까요? 가스라이팅의 수법은 크게 다섯 가지로 분류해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거짓말을 한다입니다. 정보를 숨기고 왜곡하면서 상대방을 통제하고 행동에 대한 책임을 피하려고 합니다. 자신의 주장과 상반되는 구체적이고 명백한 사실을 들이대더라도 거짓말을 계속 반복을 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자신의 잘못을 피해자에게 투영을 합니다. 투사라는 방어 기제를 사용한다는데 자신이 싫어하는 자신의 모습이 있는데 이것을 다른 사람에게 투영시켜서 현실을 부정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신이 가진 그 싫어하는 모습을 타인에게 이식을 시켜요. 그리고 자신은 그것을 당하는 피해자이고 오히려 상대방이 그렇게 한 가해자라고 말하는 겁니다. 쟤 때문에 그랬다. 이렇게요. 그리고 세 번째로 상대방에게 미쳤다거나 너무 예민하다 라고 말합니다. 자신은 아무 문제가 없고 관계를 망치고 있는 것은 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때로는 상대방의 가족과 친구에게도 그 사람이 정신적으로 불안하다 이렇게 말하면서 외부에서조차 도움을 받지 못하도록 고립을 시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피해자를 깎아내립니다. 상대방의 약점을 집중적으로 비난을 하면서 상대방을 통제합니다. 만약 상대방이 자신의 약점을 드러낸다면 곧바로 그 약점을 자신의 무기로 삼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을 돕는다고 하면서 계속해서 약점을 쥐고 막 흔들어댑니다. 어떻게 생각할 수조차 없게 만들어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로 피해자의 주의를 분산시킵니다. 상대방이 자신의 행동을 정확하게 판단하지 못하도록 쥐고 흔드는 거예요. 모든 일들이 상대방의 잘못이고요. 이건 모두 그의 문제, 쟤의 문제라고 합니다. 상대방의 걱정이나 고민을 공감하거나 해결하는 데는 전혀 동참하지 않고요. 오히려 모든 대화의 초점을 네가 잘못했다, 네가 잘못해서 그런 거다 라는 단점에 맞춥니다. 그리고 상대방에게 대화의 본질을 흐리는 비난을 합니다. 다섯 가지 이유가 다 연관성이 있고 연결이 돼 있는데 가만히 보면 정치적 토론을 하는 장면에서 종종 보게 되는 장면 같기도 하죠. 어쨌든 요지는 상대방의 자주성, 주체성을 무너뜨리는 지속적인 언행입니다. 너는 생각하지 마. 너는 틀렸어. 내가 하는 말이 옳아. 라고 지속적으로 세뇌를 시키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바라는 상황과 사람으로 만들고 조작을 합니다. 누구를 위해서요? 자신을 위해서요. 그러면 가스라이팅은 일종의 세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위해서 타인을 세뇌시키는 겁니다.
한 번은 제가 중국에 있을 때 남한과 북한에 모두 유학을 다녀온 중국분을 만날 기회가 있었어요. 만나서 대화를 나눈 적이 있는데 그분이 남한, 북한 양쪽 역사박물관에 다 가봤는데 이런 게 있더라 하면서 저한테 알려준 게 있습니다. 남한에서는 이승복 어린이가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하다가 짐승의 모습을 한 무장공비에게 맞아 죽는 그런 영상을 틀어주고 있었고요. 북한에서는 그 반대의 영상을 봤다고 해요. 북한에서는 미군이 짐승의 모습을 하면서 남한과는 정반대의 상황이 영상으로 계속 틀어져 나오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거 듣고 당시에 저는 아, 이걸 어떻게 생각하고 말해야 되지? 했습니다. 생각해보면 교육이라는 것과 세뇌라는 것이 과연 어떤 차이가 있을까 싶었어요. 굳이 말하자면 세뇌는 특정인이나 조직이 원하는 대로 사람을 통제하면 세뇌라고 할 수 있겠고요. 교육이란 건 사회 전반적으로나 보편적인 기본적 사회 질서를 익히게 하면서 거기서 자신이 할 것을 찾도록 하는 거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 세뇌는 지엽적이고 제한적이고요. 교육은 통전적이면서 자율성을 갖춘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만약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알게 하고 주입시킨다라는 의미에서는 둘의 차이는 좀 모호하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사상이나 역사가 그렇습니다. 단편적인 예지만 앞서 말씀드린 남한과 북한의 차이만 봐도 알 수 있듯이 한 나라의 사상이나 역사는 그 나라를 대변하는 관점으로 기록되었기 때문에 명백한 있는 사실 그대로 모든 것을 진술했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상가들은 비슷한 시기에 비슷한 사상들을 비교 연구하기도 하고요. 역사가들은 비슷한 시기의 역사를 비교하면서 과연 진짜로 무슨 일이 있었을까 이것을 연구합니다. 이런 점은 종교적인 것이 특히나 그런 것 같은데요. 굉장히 말하기가 애매합니다. 조직을 갖춘 종교에서 정기적으로 모여서 정해진 대로 의식을 치르는데 의식을 치르는 의미와 종교적 법도 같은 것을 지속적으로 반복해서 알려줍니다. 그리고 법도대로 살아야 된다라고 강조를 해요. 어쨌든 무엇을 위한다, 누구를 위한다 같은 여러 명목으로 사회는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 사회에 몸담고 있는 우리는 거기에 속한 지식들을 습득하면서 교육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문제는 이 교육이 정제된 것이 많아가지고요. 종종 어떤 한 면만을 보게 하기도 한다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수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요. 그걸 크게 좋은 면과 나쁜 면으로 나눌 수 있는데 소위 말하는 좋은 면이 주로 부각이 되어서 교육이 된다는 거예요. 나쁜 면은 될 수 있으면 가리고 안 보이도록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도 거기에 익숙해져서인지 나쁜 면을 피하고 좋은 면만을 보고 싶어하는 그런 습성이 은연중에 있습니다. 너무나도 어이없고 너무나도 슬퍼서 보고 싶지 않은 사건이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서울 한복판에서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수많은 사람들이 어이없이 죽어간 일과 그 일 때문에 서로 시시비비를 가리려고 하는 게 티비에서 주구장창 계속 나오니까요. 어떤 사람들은 이것 때문에 트라우마가 생겨서 우울감이 생길까봐 더 안 보고 싶다, 뭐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틀린 말은 아니에요. 뭔가 지속적으로 접촉을 하면 거기에서 풍기는 분위기가 있잖아요. 그 분위기에 내가 익숙해지는 거니까 나도 우울해져요. 나에게도 우울감이 번질까봐 겁나는 겁니다. 이런 사람을 비난할 수는 없겠어요. 그러나 반대로 생각해보면 그동안 우리는 너무 현실이나 사실을 직시하는 것을 피해왔지는 않았나 생각해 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진짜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전후 관계가 어떻게 된 건지, 과연 정확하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를 알아보기보다는 그냥 적당히 여기까지 좋은 게 좋은 거다 하고 살아왔는지도 몰라요. 발전이나 성장은 고통을 수반한다라고 하죠. 있는 그대로의 현실을 직시하고 그 현실을 넘어가야 되는데 그 현실이 너무 아프고 슬프고 고통스러우니까 돌아가거나 피합니다. 물론 때로는 그게 현명한 방법일 수 있어요. 그렇지만 넘지 못한 장애물, 피해갔던 장애물은요, 언젠가는 내 앞에 다시 나타나더라고요. 해결될 때까지 나를 괴롭힙니다. 그게 계속 반복이 되니까 삶이 더 괴로운 건 아닐까 싶어요. 그러면 이제 필요한 건 어떨 때는 유야무야하는 현명함도 있겠지만 또 어떨 때는 과감하게 용기 있게 직시하고 부딪히는 용기인 것 같습니다. 노자는 도덕경 삼십이 장에서 이름이 없는 도에 관해서 말합니다. 이름이 없다는 건 말하자면 정의하지 않았고 형태를 갖추지 않은 지속적으로 변하면서 닥쳐오는 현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막상 겪으면서 어, 이게 뭐지? 어, 어떻게 하지? 하면서 어 하는 그런 현실 말이에요. 인지적으로 최소한 나는 이게 좋다 싫다, 이것이 무엇이다, 이것도 구별하지 않은 상태인 거죠. 그래서 아무런 용도도 갖추지 않은 통나무에 비유를 합니다. 나무를 깎아서 젓가락을 만들던 그릇을 만들던 책상을 만들던 그런 어떤 용도를 아직 가지지 않은 순전한 원재료 나무인 상태인 거죠. 아무런 용도가 아직 없기 때문에 그 누구도 그 나무의 용도에 대해서는 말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누구나 그려볼 수 있습니다.
노자는 지도자들이 이런 순전한 상태를 가지면 사람들은 따를 것이라고 해요. 무슨 말이냐면 나무라는 순전한 상태는 나무로 만들어지는 우리가 상상하는 모든 제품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제품이 필요한 사람들은 다 몰려듭니다. 그렇지만 이미 젓가락이나 그릇을 만들었다면 젓가락이나 그릇이 필요한 사람들만 모이게 되고요. 이것은 곧 편협적이고 지엽적이고 제한적인 것을 말합니다. 그러지 않기 위해서 나무인 순전한 상태일 것을 노자는 말합니다. 그러면 아주 상서로운 징조인 단 이슬이 내리는 듯이 모든 것이 순조로워질 것이라고 말이에요. 나무를 가지고 젓가락이 필요한 사람은 젓가락을, 그릇이 필요한 사람은 그릇을, 책상이 필요한 사람은 책상을 만들어 갈 거예요. 그리고 그 용도대로 쓰면서 조화가 일어날 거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뭔가 용도대로 만들어졌으면 그 용도에서 끝나야 돼요. 거기서 끝나야지 더 나아가서 그것이 절대적으로 옳다, 그르다 이렇게 하는 순간 위태로워집니다. 무슨 말이냐면 젓가락을 만들려고 하는 사람이 나무는 젓가락만을 위해서 존재한다 라고 한다면 책상이나 그릇을 만들려고 하는 사람은 반발하겠죠. 반발하니까 당연히 분쟁이 일어나고 싸움이 시작되겠죠. 그래서 노자는 이름이 없는 상태가 도인데 그것을 잘 지키면 사람들이 모여들고 모든 것이 순조로운데 만약 그러다가 이름이 생겼으면 거기서 그칠 줄 알아야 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나무가 어떤 것인지를 잘 보고 나는 무엇을 만들 건지를 곰곰이 생각을 해서 무엇을 만들어 갈지 어떻게 만들어 갈지는 자신에게 달려있는 법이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서 이 나무는 이것만을 만들기 위해서 존재한다. 이런 식으로 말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주체성이 있고 자율성이 있는 사람이니까요. 사회라는, 국가라는 그런 집단 안에 속해 있지만 각자 자기에게 주어진 나무를 무엇으로 어떻게 깎아 나갈지는 자기 몫입니다. 그저 앞서 만들어 나간 사람들의 작품들을 보는 기회는 있겠죠. 그렇지만 묵묵히 자기 몫을 해나가면 되지 거기에 절대성을 주입하거나 신성시해서도 안 될 일이겠어요. 그리고 왜 쟤는 저런 걸 만들어? 라고 말할 일도 없습니다. 마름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마름질. 옷감이나 재목 같은 것을 치수에 맞도록 재거나 자르는 일입니다.
노자는 도라는 것이 마름질을 하기 전과 마름질하는 사이, 그 극적으로 그 찰나의 순간 있죠. 거기에 있는 역동성에 있는 것으로 말합니다. 아직 시작되기 전에 그 순간과 이미 시작된 순간인 사이, 그 찰나의 사이, 이 통나무가 그 사이에 있는 거예요. 수많은 변화의 가능성과 혼란을 품고 있습니다. 젓가락이 될 수도 있고요. 책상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릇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무엇을 만들든 그것은 쓰는 사람의 필요와 상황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러나 젓가락이나 책상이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선 통나무가 있어야 되죠. 통나무가 없는데 젓가락은 어떻게 깎아서 만들 것이며 책상은 어떻게 만들 것이며 그릇은 또 어떻게 만들겠습니까? 찰나의 그 역동성이 먼저 있어야 돼요. 자, 기독교에서 말하는 진리는 크게 다를까요? 진리란 이것이다 라고 정의하고 개념화를 한 다음에 비진리에 대한 구분과 구별이 필요하겠지만 이것이 진리인지 아닌지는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고 그리스도가 행했으니까 진리라고 말해진 거잖아요. 성경에 하나님은 예수는 사랑이라고 했으니 사랑 그 자체가 영원 불변한 진리이겠습니다. 하나님의 율법도 그리스도의 복음도 뭐라고 마름질할 필요는 없어요. 그저 진리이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리스도가 행동한 대로 그냥 하면 됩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모일 것이고 세상은 평화로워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될 것이겠죠. 그리고 이미 마름질이 시작됐다면 왜 마름질을 하는지는 잘 알고 있어야 되겠어요. 내가 무엇을 만들 것이다. 이것이요. 우리가 아는 마름질의 본질은 내가 쓰기 편한 대로 여기에 있습니다. 내가 쓰기 편한 대로. 그렇지만 성경의 정신은, 사랑의 본질은 내가 쓰기 편한 게 아니라 남이 쓰기 편한 대로 혹은 같이 쓰기 편한 대로에 가깝습니다. 마름질은 내 중심으로 내가 남을 재단하는 거고요. 사랑은 내 중심에서 벗어나서 나를 재단하는 거죠. 나무로 젓가락을 만들고 그릇을 만들고 책상을 만드는 건 내 몫이고요. 하나님은 나무를 준비해 놓았어요. 그걸 가지고서 뭐가 옳으니 그르니 할 일 없습니다. 생각나는 몇 가지 말씀이 있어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로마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다음으로 로마서 십 장 사 절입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마지막으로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율법의 정신은, 복음의 행위는 나를 재단하는 데 있겠습니다. 우리는 기도해요. 주여, 왜 이리 아픈 사람이 많습니까? 하나님은 아마도 이렇게 대답하실 것 같아요. 나는 의술을, 의학을 개발할 지혜를 주었으니 네가 의사가 되어서 고쳐라. 우리는 기도합니다. 주여, 왜 이렇게 전쟁이 많습니까? 하나님은 아마도 이렇게 대답하실 것 같습니다. 나는 평화를 사랑하는 마음을 주었으니 네가 가서 평화를 외쳐라. 우리는 기도합니다. 주여, 왜 이리 고통이 많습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습니다. 나는 더부는 마음을 주었으니 네가 고통을 덜어주는 사람이 되어라. 다석 유영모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현재를 깊이 알아야 한다. 생각이 자꾸 나와야 한다. 영원한 생명, 하느님이 있다는 것을 미신적으로 망상해서는 안 된다. 지금 나오는 생각이 자꾸 흘러서 바다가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이 생각 때문에 바다를 믿는 것이다. 내 속에 말이 자꾸 나온다. 그것을 보아서 말씀의 세계가 있다는 것을 믿는 것이다. 우리에게는요, 마름질 당한 사랑에 대한 정의와 이해가 필요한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옳고 그름의 정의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정의로운 행동 방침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그냥 예수가 한 것처럼 그저 그렇게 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사람이 사랑을 하는 이유를 깨닫는 게 필요합니다. 옳고 그름을 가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분노가 아닌 이태원의 참사가 일어난 그 자리에서 장사를 하던 한 상인분이 십 대, 이십 대 죽은 아이들에게 주려고 제사상을 차린 일과 규정상 그를 말려야만 하는 경찰, 이 둘 사이에서 옥신각신하다가 서로 토닥이던 그 마음이 우리에게 우선 있어야 되겠어요. 그 마음이 우선하고 그 마음으로 옳고 그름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먼저 그 마음을 가지고요. 마지막으로 도덕경 삼십이 장을 다시 읽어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는 늘 이름이 없다. 통나무는 비록 작지만 천하의 그 무엇도 신하로 삼을 수 없다. 왕들이 만약 이를 능히 지키면 모든 것이 장차 스스로 따를 것이다.
하늘과 땅이 서로 만나 단 이슬을 내리면 백성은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가지런히 한다. 만들기 시작하면 이름이 생기는데 이름이 만약 이미 있다면 무릇 또한 장차 멈출 줄을 알아야 한다. 멈출 줄 알면 위태롭지 않을 수 있다. 도가 천하에 있는 것을 비유하자면 계곡물이 강과 바다를 향하는 것과 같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